네, 반갑습니다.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자, 금일 차량 에쿠스 리무진 차량입니다. 2016년식 에쿠스 리무진 차량, 현재 어라운드뷰 보정 작업 다 마무리되었고요. 어라운드뷰 작업까지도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차량은 리무진 차량입니다. 자, 리무진 차량. 자, 차량에 우선 탑승을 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차는 신형 에쿠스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 신형 에쿠스 차량이고요. 인치수는 13.13인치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CDT 안드로이드 올인원 13.13인치 시공을 한 차량입니다. 자, 측면 모습 보시면 화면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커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 깜빡이를 넣으면 좌측 깜빡이 화면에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넣으면 우측에서 활성화되고 있고요. 여기 하단에 비상등 보일 텐데요. 자, 비상등을 누르면 좌우 화면에서 비상등 모습으로 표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돌려보면 이 차 사방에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3D 화면으로 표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후방 화면이고 측면, 좌우 화면 이렇게 다 표현이 되고 있으며, 자, 2D입니다. 지금은 2D 화면이죠. 2D 화면. 자, 지금도 2D 화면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표시 누르시면 4채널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함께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4채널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함께 합니다. 자, 3D, 2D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자, 13인치 올인원을 달아서 작업을 하였고요. 자, 순정 기능도 함께 활성화시켜서 살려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공조기 화면이라든지 이렇게 순정 기능이 함께 살아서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공조기 화면도 다 같이 나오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13.13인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자, 깜빡이 넣으면 화면이 이중 화면으로 해서 나오고 있죠.
자, QLED의 Full HD 화면을 쓰고 있는 CDT 안드로이드 A1입니다. CDT 안드로이드 A1 하단에 비상등 버튼 다 쓸 수 있고요. 자, 측면에 보시면 딱 붙어 있기 때문에 뭐 주행 중에 흔들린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 차량이 굉장히 긴 차량입니다. 거의 2m 쪽으로 세팅이 되는 차량인데요. 에쿠스 리무진 차량이며 사이드 카메라 같은 경우도 간섭되지 않게끔 이렇게 시공해 드렸고요. 전면 카메라 순정 자리에 그대로 장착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도 측면 카메라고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요거 저 신형 에쿠스인데 내비.
네. 조금만 계셔주세요. 네. 자, 그리고 측면 카메라도 보시면 순정 자리에 그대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에쿠스 차량은 작업을 할 때는 자, 후면 카메라, 자, 여기 뒤에 있는 모니터 있죠? 이거는 따로 연동되진 않습니다. 보통 여기 연동되게 하려면 여기에 있는 이 모니터를 다른 걸로 바꿔야 됩니다. 여기 있는 모니터를. 순정 모니터 자체는 연동되진 않습니다. 순정 모니터는 단 뒤에 있는 헤드레스트, 콘솔에 있는 리모컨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콘솔에 있는 거는 사용 가능하고요. 자, 보시면 리무진 차량이라서 굉장히 많이 넓습니다. 자, 순정 기능 다 살려서 작업해드린 에쿠스 리무진 차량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